이걸, 이게 이제 내버려 두면 여기가 라지가 돼버려.
예. 내버려두면 요만큼은 낮이 될 가능성이 많죠. 거의 낮이가 된다고 봐야죠.
음, 예.
그래서 여기를 자름으로 해서 여기가 나중에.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그 지난 삼월 십사일에 올린 영상에 그 우리 사장님께서 그 다축재배를 하는데 그 연차점 아래 부분을 잘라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 잘리지 않으면은 그 밑에가 이제 라지가 만들어져 가지고 눈이 발생을 안 하기 때문에. 근데 그 영상이 올라간 이후에 사장님도 전화 많이 받으셨죠?
예.
그 저한테 계속 전화가 와가지고 더 자세하게 그 이 부분을 설명을 해달라는 시청자분들이 많아가지고 오늘 사월 십삼일에 사장님하고 다시 만났습니다. 지금 이 밭은 이게 이제 지난 삼월 십오일 날 다축으로 식재한 밭이고요.
십오일 날 식재. 근데 예, 저쪽은 엠부고, 저거는 십삼 일 날 식재고, 요거 예, 뭐 저쪽은 문루즈.
이게 케이원이고 엠부고, 아, 저쪽 문, 문루즈 아니에요? 문루즈, 예,
저거는 삼월 십삼 일 날 식재고, 요거는 십오 일 이틀이 늦은데 차이가 많이 나요.
예. 예, 지금 이제 여기 그 연차점 아래를 지금 다 잘라놓은 거잖아요.
예, 예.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김영호 사장님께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자른 이유부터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정확하게.
자른 이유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작년에 생긴 가지인데, 요 위에 잘란 거는 이 차 성장을 한 가지예요.
예. 예, 예.
요걸 보시면 되는데, 요게 이제 작년 가지인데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성장을 했어요. 요놈은.
예, 예.
그러면 여기는 될, 그 힘이 받아가지고 지금 눈이 다 튀는 상태예요.
예, 예. 눈 나와 있네요.
예, 나오는데 여기 부분은 지금 안 튀고 있잖아요.
예.
여기는 튀었는데.
아, 이쪽은.
예, 그래서 예, 내버려두면 요만큼은 낮이 될 가능성이 많죠.
이걸, 이게 이제 내버려 두면 여기가 라지가 돼버려.
거의 낮이가 된다고 봐야죠.
음, 예.
그래서 여기를 자름으로 해서 여기가 나중에 눈이 먼저 튈 거예요. 막 여기 튀면서 여기 튀면서 여기 밑에 거의 다 눈이 나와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거 끝을 다 막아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것, 이것도 막고 이것도 막고, 요런 상태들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지금 이 차 성장한 거는 눈이 나오지 않습니까? 먼저 자르니까.
예, 예, 예.
근데 여기가 나지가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 이거는 여기 잘라버려야 돼요.
음, 여기서 눈이 나온다.
잘라버리면 여기에 나지가 안 되고 눈이 나와요.
음.
그래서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게 이제 삼월 십오일 날, 그러니까 거의 한 달 전에 심은 건데, 자르는 시기는 언제가 가장 적합하다고 보세요?
다축재배는. 그렇죠. 자르는 거는 이게 눈이 잎이 생성, 형성되기 전에 자르면 되죠. 제일 좋죠.
이건 언제 자르신 거예요?
이거는 삼월 이십, 한 오 일경.
식재하고 나서 한 십 일 있다가 자른 거네요.
열흘, 열흘 있다가 자른 상태죠. 예.
예.
저것도 마찬가지고.
예.
그런데 문루즈가 굉장히 세력이 센 편이에요. 보니까.
예, 예.
엄청 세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자르는 건 맞는데, 그러면은 그 세력이 약한 품종하고 세력이 센 품종하고 또 약간 차이가 있나요? 자르는 방법이나 내지는.
그렇지, 이제, 이제 이 자를 때, 자, 자를 때 보면, 이, 이, 저, 뭡니까, 쉽게 생각하면 세력이 약한 나무는 이게 잘, 눈이 잘 안 튀어요.
예. 예, 예.
가지가 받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거는 제가 좀 이따가 저기 골드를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요거는 일 차로 가고 골드에 가면 제가 설명을 상세히 한번 드릴게요.
예. 예. 예.
그거는 저 골드가 워낙 가지가 받기 어려운 저 묘목이라 그러는데도 저는 저 눈마다 지금 다 튀어 올라오거든요.
예.
올라오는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그러면 이제 자르는 위치는, 부위는, 예를 들어,
자르는 위치는 이제 여기 눈이 튀는 걸 봐서 이게 지금 이 정도 올라갔을 거란 말입니다.
예.
한 십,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갔을 거거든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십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예. 예.
그러니까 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눈이 저런 식으로 튀었어요.
예, 예.
저런 식으로 튀는데 밑에가 눈이 안 나온 나지가 되어 있는 상태였거든요.
예.
그럼 눈 나온 데까지 잘라버리기 여기 이만큼 남겨둬 버리면 밑에가 생겨요.
음.
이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이 다축이란 자체는 내년에 과일을 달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내년에 과일을 달고 어떻게 내년에 달라 그러면 눈을 많이 만들어서 가지를 척지를 많이 받아서 힘을 분산을 시켜 가지고 세력을 떨어뜨려야 되네요.
이게 이제 과거에 보면은 이걸 절단하지 않아 가지고 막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까지 이제 키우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그럼 그 밑에는 이제 거의 라지가 돼버린다고 봐야 되겠네.
예. 그래서 나지, 나지죠.
그럼 밑에가 이제 착과시키지를 못하고.
올해는 삭감 못 시키면 이제 힘이, 힘을 받아서 나오면 또 더 커버리는 거죠.
그렇죠. 착과를 만약에 못 시키면은 나무 세력이 더 강해져 가지고 세력 통제가 또 안 될 거고 악순환이 되는 거네.
예. 그래, 여기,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힘을 받으라고 좀 과일을 제가 품종 선택하려고 몇 개를 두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꽃이거든요.
예, 예.
과일 꽃이에요, 이게 지금.
예.
열매가 이 액화인데, 여기 왜 두냐 그러면 여기 열매가 힘을 받기 위해서 이 힘이 저쪽으로 쏠리게 하기 위해서 지금 저기 과일을 달아놓은 거예요.
음, 세력 조절 목적이네요.
예. 근데 항상 보면 기부 쪽이 먼저 커요. 저기 다 보면.
예, 예. 기부 쪽이 이쪽도 그렇고.
이것도 같은 폐화인데 기부 쪽이 항상 먼저 커요. 그러니까 저 정부 쪽은 늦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정부의 힘을 댈 수 있으면 정부 쪽은 이 가지를 그냥 두는 편이 나아요.
예.
그 아무리 굵더라도. 그래서 내년에 보고 상황을 봐서 내년에 눈이 다 생겨가지고 열매가 맺히는 거 보면 이 세력을 죽일 수 있으면 요 가지보다 이 가지가 약하다 그러면 살려두고, 이 가지보다 이 가지 굵어진다 그러면 너무 세력이 세다 그러면 잘라내버리면 되니까 일단은 올해는 다 잡아놔야 돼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내년에 이게 열 축으로 갈 거냐 열한 축으로 갈 거냐 판단을 해서 여기 판단을 해가지고 열 축을 갈 것 같으면 여기서 못한 놈을 솎아내고 여기 세력 센 놈은 또 잡아야 되고, 그리고 여기도 두 놈을 잡아놓은 이유가 있어요.
음. 예.
이 둘, 둘 중에 나중에 세력 싸움을 할 거란 말입니다.
예. 밑에. 예, 예.
세력 싸움 하거든요. 그럼 이 놈이 세력을 세력이 세면 빼가지고 이 지각하고 이 공간을 바꿀 거예요.
예.
그럼 여기서 가지를 받을 거고, 이놈이 세력이 세면 여기서 가지를 받아가 이놈은 날리고 나가고, 예, 한 개는 날아가고.
아, 아, 둘 중에 하나는 날리고.
그래서 여기서 십, 열한 축, 열 축이 올라가야 되네.
음, 요거, 요것도 잘라야 되겠네요, 그러면.
이걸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 못 잡으니까, 잡으니까 여기 지금 잘라버리면 눈이 튀거든요.
음.
요 튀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 요 밑에도 다, 그래 더 잘라가지고 이걸 자르면 굵어진다 그러는데 그거는 생각이 지금 잘못된 거예요. 이걸 자른다고 해서 여기 자른다고 해서 이 완전히 굵어지고 이런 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최대한 멀리 자르면서 이걸 키울 생각으로 간다면 여기 요거는 지금 연차점이 이 차 생장 연차점이니까 연차점 아래다가 잘라가지고 이놈을 키워서 나중에 올려.
예. 이, 이쪽에서 이제 눈을 발생시키고,
예, 축을 한다. 예. 올해 눈 발생되는 거 봐서 여기서 이제 축으로 내년에 갈로만 갈로면 판단 서는 거죠.
축으로 만들고, 음, 예. 여기는 지금 품종이, 아, 후브락스.
후브락스. 한 반대편은 골드.
예.
이십일 년도 식재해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올해, 올해 삼 년 차거든요.
삼 년 차. 예, 예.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처음에 가져올 때 묘, 묘, 묘목 가져올 때 여기까지 성장한 연차점이에요.
아, 여기까지가?
예.
예.
그럼 여기서 이십이 년도 여기까지 성장한 거예요.
예, 예.
요 위에가 이십삼 년도 성장한 거예요.
예, 예.
그 위에를 잘라버리니까 요 밑에까지는 눈이 다 나와버리죠.
예. 그렇죠.
예, 여기까지 눈 다 나왔죠.
여기까지는, 예.
그러면 여기, 여기 눈은 어떻게 받을 수가 있냐면 여기 내려오면서 받으면 요거는 제가 아상 처리를 삼월 이십오일 날 아상 처리를 했어요.
아, 상처를 한 거고, 밑에는.
예. 위에는 아상 처리를 안 한 상태고.
예, 예.
그러니까 저기 잘라버리면 저것처럼 저기 위에 보는 것처럼 두 개가 나와요.
예. 예, 예.
두 개가.
예.
두 개 나오면 한 개를 따버리세요.
예.
한 두세 개 다 따버리면 저놈이 어떻게 되나 하면 서로 대장하려고 그래요.
저, 저 위에서 꼭대기.
가지가 세 개 나와서. 예. 예. 그래서 저걸 따주면 따주면 따버리면 한 개만 올라가고 이게 다 가지가 바-, 이거는 뭐냐 그러면 가지를 발생 못 시키면 무조건 밀식장애가 와요.
음.
그 내년에 사과를 전체 다 달아야 돼요.
무조건 달아야 된다.
무조건 달아가지고 사과 가지고 조정을 해야 돼요. 과일 숫자로서 조정을 해야지.
음.
나무를 뭐 하계 전정 잘라가지고 조정한다. 밑에 뭐 저거 전정을 한다. 뭐 뿌리 전정해서 단축 전정을 한다. 이건 안, 안 먹혀요.
지금 여기는 이제 초밀식 재배로 돼 있는 곳이고, 음.
예. 예.
그럼 연차점은 그러면은 일 년 차, 이 년 차에는 안 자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 제가 여기, 여기는 자른, 자른 상태인데, 작년에 자르니까 눈이 요거까지밖에 발생이 안 됐어요.
아, 예, 예.
그 작년에 바빠서 이제 아상 처리를 못 했는데, 저 밑에는 하다가 말하니까 저 밑에는 가지가 많이 나왔어요.
이 밑에는 이제 아상 처리를 해가지고 받은 거고, 예.
어, 이건 오래 받은 거고. 요거는 이제 위에 자르면서 발생된 거고, 여기는 이제 눈 다, 예.
아, 이 위에는 이제 특별한 관리를 안 하더라도 저 위에 이제 절단을 했기 때문에, 예.
관리를 안 해도 눈이 다 나와요. 예. 예. 그러니까 요게 사 년 차지 않습니까? 사 년 차인데 저 위에는 다 나오는데 중간에 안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안 나온 건 아상 처리하니까 이렇게 빨갛빨갛하게 새싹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아, 지금 나오고 있네요, 빨갛게.
다. 예.
예.
이렇게 그러니까 왜 됐든 간에 초밀식이나 이, 이 상태나 밀식 상태는 가지를 많이 받아서 과일을 많이 달아버려요.
예.
과일로서 조성을 숫자로서.
음. 과일을 달지 못하면 밀식장애가 예측이 되고 세력 관리가 안 되니까.
밀식장이 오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점이 제일 중요하죠. 밀식에서.
자, 그러면은 그 작년에 이제 심었던 그쪽 밭으로 이동해 가지고 일 년 이제 지난 상태 눈이 얼마나 왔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죠.
예. 예.
예. 지금 이제 이쪽은 시나노 골드죠. 예, 골드고 작년에 이제 심었던 곳인데 작년에 연차점 잘랐던 부분이 여기잖아요.
예, 골드. 예. 여기.
예, 여기고 여기 이제 작년에 이제 올라왔던 부분일 거고, 그러면은 여기는 왜 지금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라면은 이쪽 밑에가 라지가 안 되고 이쪽에 눈이 활성화돼 있어야 되는데 이쪽은 좀 이렇게 별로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잎 나오고 이거 다 큰 상태에서 제가 시간이 없어서 늦게 자른 거예요.
몇 월 달에 자른 건데.
유월 달에.
아, 그러니까는 너무 늦게 자르면은 이쪽이 활성화된 상태에서는 이쪽에서 나오는 힘이 더 약해져 버린 거네.
그때 너무 활성화 다 돼버린 상태에서 잘라버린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아까처럼 마찬가지죠. 아까처럼 일찍 잘라버렸으면 이게 다 떴죠.
아, 아까 일, 그러면 아까처럼 일찍 잘랐던 부분들.
그거 일찍 잘라 부분들은, 요 부분들은 어느 정도 형성이 된 거죠.
아, 작년에 이제 여기가 연차점 자, 자른 곳인데 이 밑에 쪽으로 이제 이거는 그러면 한 삼월이나 사월에 잘랐던 거겠네.
예. 예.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된 거죠. 사월 말경 들던.
사월에.
예.
예. 그래서 이게 자르는 시점도 중요한 거네. 그러면은 위에 눈이 완전히 활성화 돼 버리기 전에 잘라야 되니까, 그죠?
그건 활성화되기 전에 다 잘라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 에너지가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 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지금 그 작년에 올라온 가지지 않습니까?
예, 예.
물론 연차점이 없는 상태에서 올라온 가지인데, 없는 상태에서 올라온 건데, 요 눈 다 튀지 않습니까?
예, 그러네요.
예, 잘라버려.
이거는 오래 잘랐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올해 다 잘라버려.
그죠?
이것도 원래, 올해 다 잘라버려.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연차 부위를 자르는 시점이 이쪽에 아예 활성화되기 전에 그게 또 중요한 포인트네요.
하여튼 이, 이 활성화, 완전 활성화 되기 전에 잘라버려요. 예.
그죠? 음. 이런 데는 뭐 다, 예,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세력이 그거예요. 관건이에요. 이 골드 같은 경우에도 세력이 센 나무라 그러면 저게 안 잘라도 눈이 어느, 어느 절반, 예, 그러죠.
세력선 엠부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
엠부는 지금 세력이 엄청 저거 하잖아요.
예. 자, 우선 지금 이쪽은 이제 세력이 비교적 강한 엠부 쪽이죠.
예.
한번 시나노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실까요?
예. 그러니까 확, 확 차이 나버리는 게, 여기 보시면 작, 작년에 여기서 잘라버리, 여기서 잘라버리니까 밑에 눈이 생겼는데, 이 눈도 원래는 이 눈이 꽃눈이 돼, 형성이 돼 있는데 올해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이게 다 꽃눈이 그거거든요.
예, 예.
꽃눈은 이 차에 이제 꽃이 필지 안 필지 모르는데 피기를 바라야 되는데, 작년에 잘라버리면 이런 식으로 밑에가 전부 다 눈이 형성되는 거예요.
음.
다 많이 형성하는, 이거 이 상태가, 근데 저도 이제 올해 이런 걸 처음 봤는데, 이게 지금 꽃눈이었거든요.
예.
여기 다 이런 식으로 꽃눈, 이게 이 차에 이제 필지 안 필지 모르는데, 이게 다 꽃눈이거든요.
예. 음. 음.
그냥 이제 위에 잘라버려, 잘라버림으로 해서, 이제 요거는 작년에 이제 이십삼 년도 큰 상태고, 요거는 밑에는 작년 잘란 상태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형성되어 올라가면, 이제 내년 되면 내년에는 이제, 어, 그러니까 올해 잘라버리니까 요 올해 연차점에서는 다 발생돼 버려요.
음. 예, 예.
이것도 지금 올해 잘라버려, 이게 작년에 여기서 여기까지 컸지 않습니까?
예.
큰 게 잘라버리니까 이게 눈 형성이 다 돼버렸어요.
음. 올해도 이제 여기서 이제 이만큼 크면은 또 자르면 이제 이쪽이 이제 또 활성화가 될 거고.
예, 그만큼 크면 잘라버리면 내년에 밑에 예, 다 활성화 될 것이고. 예.
근데 이, 이런 쪽은 아직은 좀 그죠?
근데 이게 이제 이거를 사실 다 꽃눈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예. 아, 안 트네요.
근데, 근데 이, 이제 이 차에 필랑가, 이제 이 차에 필랑가 어떻게 하려고 하면, 그래도 사과는 지금 뭐 달 수 있는 만큼 달 수 있으니까.
아, 이게 올라오긴 올라오네요, 여기도. 예, 사과는 많이 와 있어요.
예, 저 안쪽으로도 지금 쭉, 저 안쪽이 더 많이 와 있으니까, 사과는 뭐, 그, 엠부란 자체는 지금 뭐 많이 달려 있으니까.
예. 음. 오늘 사장님 그 이 연차 부위를 잘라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사장님하고 자세하게 이렇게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그 제가 한 가지 그 홍보 말씀 드릴 게, 우리 그 김영호 사장님께서 그 유튜브 채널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 김영호 사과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예, 제가 그 사장님하고 이제 여러 번 뵀는데 사장님 유튜브 채널을 주목을 해보셔야 될 게, 예, 사장님이 이제 새로운 기술을 계속 도입하는 것은 물론이고, 두 번째는 동북 칠 호, 시나노골드, 문루즈, 루비에스, 케이원, 아리수, 뭐 없는 게 없어요. 지금 엠부, 뭐 다 그래서 여러 가지 품종들을 갖고 계시고, 그 다음에 재배 방식도 이제 기존의 그 방사형이나 그 초밀식 재배나 이축 재배, 뭐 다축에서도 뭐 분열 다축 다 갖고 계십니다.
엠부 골드. 예.
그래서 그 김영호 사장님께서 사과 일지 형식으로 이 사과의 다양한 정보를 앞으로 그 유튜브에 올릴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 농사기술센터 채널 홈에 제가 그 김영호 사과 이야기를 바로 갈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놨고, 지금 이 영상의 댓글에도 제가 바로 가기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꼭 구독해 주시고요. 사장님도 한 말씀, 유튜브 시작하게 된 취지를 한 말씀 말씀해 주셔야죠.
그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제가 하면서 있, 있었던 점을 농사 일지 형태로 올려 보내드릴 거예요. 이제 뭐 엠부, 아리수 따로따로 해가지고 어떤 생장 상태라든지 약, 약을 따로 다 치니까 약 방제 효과가 어느 품종이 강하고 어느 약 그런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앞으로 많이 좀 참고하실 수 있으면 참고할 수 있는 형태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음. 아, 앞으로 멋있는 유튜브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예.